했는데 마침 오늘 저희가 그동안에 그 세일즈 스페셜 프로모션 할 동안에 어, 이게 기간이 그렇게 짧지 많지 않았습니다만 지금 제일 잘 아는 분들이 오늘 처음으로 참석하신 선교사님, 목사님, 또 교회 집사님, 예, 이렇게 또, 예, 또 이렇게 참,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
아,
<laughs> 그래, 어, 이제 사우디에 첫 진출하게 된 게 학교 졸업하자마자, 음, 이제 건설회사를 있다가, 어, 사우디를 가게 됐는데, 가서 회사가 폐, 폐산, 폐, 청산됨으로 인해 가지고, 어, 개인 그 사업을 하게 됐고, 그 사업이 허리가 워낙 아파가지고 미건 의료기 아시죠?
음. 음.
어, 아시면 아시겠더니 원적 외선 그, 거기도 우리 문정숙 본부장님이 그 원적 외선에 그렇게 하셨듯이 이 그 의료기를 판매하는 미건 의료기를 알게 되어서 바로 그 구십일 년도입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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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구일일 사태 나는 나기 바로 전날 가서 계약을 한 컨테이너를 도입하는 것으로 이렇게 했, 사우디로 가져가는 것을 했는데, 그때 많은 지점장들이 아, 이 뜨-, 뜨거운 거를, 뜨거운 거를 왜 사우디에 가져가려고 그러냐고 아주 그랬습니다.
음. 어.
그래서 보니까, 어, 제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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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료기 계통을, 더운 의료기 계통을 사우디로 해외로 가게, 가져가게 된 효시였어요.
음.
아,
그, 그, 그동안 그때만 해도 몇 군데 안 됐지만 지금 많잖아요. 미건, 세라젬, 누가 뭐 등으로 해가지고 의료기 이 제품들 판매하는 회사들이 많죠.
음.
그래서 지금 참 중요한 거는 지금 미건은 다른 회사로 넘어갔어요.
음.
세라젬은 아주 번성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 경영진에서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따라서, 어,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구나라는 걸, 어, 새삼 느끼고 있고요. 한데 이제 제가, 음, 어, 중동에서 첫 컨테이너 들어가고 난 이후에 워낙 판매 실적이 좋다 보니까, 어, 중동 칠 개국에 우리 이제 그 에이전트라고 불렀습니다.
음.
에이전트.
음.
제가 이제 에이전트면은 그 다음에 칠 개국에 에, 홍보를 해서 그, 그 사람들이 직접 사가지고, 어, 뭐, 어, 열다섯 대, 스무 대, 서른 대 이걸 자기, 자기 소속된 나라, 나라로 가져가가지고, 어, 파, 이게 이제 에이전트급을 주는데 그때는 서브 에이전트라고 그랬어요.
음. 음.
에이전트 아래에 있는 에이전트라고 해서 칠 개국에 이렇게 보급을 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곧 얼마 있지 않아서 본부장이 됐습니다.
음.
그리고 본부장으로 오랫동안 활동을 했고요.
음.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어, 전립선 암을 발견하게 돼서 활동을 좀 왕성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 어려운 지역에서 핍박지 아니면 핍박지 아시죠? 그 어려운 지-, 지역에서 어, 신앙생활이 물론, 어, 주이었고요. 어, 교민회장, 어, 활동도 하게 됐고, 어, 그다음 그, 그 전립선 암을 이제 앓게 돼가지고 그때부터는 이제 들락날락 하다가, 어, 육 년 전에 했는데 왔다 갔다 하다가 육, 어, 오 년 전에, 오 년 전에 이제 일 년 이후쯤 발견하고 난 이후 일 년 이후에 수, 수술을, 어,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어, 수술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음, 어, 이래저래 이제, 어, 호르몬, 남성 호르몬 치료를 주로 받다가 받으면서, 예, 호르몬 치료를 주로 받다가 그, 어, <laughs>
음. 음.
제 집사람이 템프업 관련된 것만 짧게만 하라고. <laughs> 그나마 하려고 계획하지 않았었는데, 어, 이렇게 평상시에 좀 조금 못하게 하세요. 예, 근데, 어, 왠지 이거 좀 나오, 나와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템프만 하라고 그래서 또 더 짧게 하라고.
아, 음.
<laughs> 저는
하세요. 괜찮습니다.
예, 이렇게 삽니다. 예.
네.
어, 그래서 뭐까지 했죠?
전립선.
전립선 암.
예, 예, 오 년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남성 호르몬 치료하다가 전이가 피에스에이 수치 아시죠? 피에스에이 수치가 영에서 삼 점 오까지가 정상입니다.
아,
정상인데 제가 팔 점 팔이 됐을 때 전이가 됐어요. 팔 점 팔밖에 안 됐는데 전이가 돼서 하다가, 음, 이제 그, 그때는 한, 어, 수술한 지 한 이 년쯤 흘렀을까요?
어, 어, 어,
어, 저, 호르몬 주사도 그, 저, 그, 내성이 생겨서 듣지 않는다고.
아,
그래가지고 했는데, 어, 항암을 해야겠다고 해서 제가 항암을 거절하고, 좀 제가 거절하고 아예 저 자연 치료하겠다고, 어, 내과 한의원 같은 데도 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주로 했습니다.
어, 어.
그 뭐 저기 저기 충북 보령에 있는 시원의 동산 같은 데도, 어, 집사람하고 같이 가서 이렇게 집합기도 하고 했는데요. 어, 템프업을 만나게 된 게 이제 우리, 음, 장덕자 그래 하다가, 어, 병원 치료 받은 거는 지금 이제 또 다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안 되겠다. 너무 이제 아, 그 살이, 살이 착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래서, 아, 그때 이제 병원 치료를 받기가 할 때 팔 점 팔이었는데 항암을 제가 거절하고 나간 때가 그, 저기, 아, 뼈로 전이가 됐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제가 워낙 지식이 없고, 아, 이걸 왜 그래, 자연치유 받아야지라고 하면서 그냥 갔었어요.
어머, 어,
자연치유하는 곳으로 다니고 했는데 그 다음에는 음, 아, 한 일 년 반쯤 됐을까요? 다시 돌아와가지고 세브란스에 그래 하니까 피에스에이 수치가 칠백 얼마 나왔어요.
어, 세상에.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럼, 어, 어, 교수, 담당 교수님하고 이제 상의를 하니까 그 이제는 꼭 항암을 안 해도 좋은 약제가 나온 게 있어서 그 약제를 쓰면, 어, 머리는 안 빠지고 그만큼 통증은 적다고 그렇게 해서 한 것이 음, 그, 그, 그 약을 써, 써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약을 써가지고 한 팔 개월 정도 됐는데도 어, 그냥 또 내성이 생겨서 안, 안 듣는다고, 내, 내 그 조직에 듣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다음에는, 다음에는 이제 항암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항암을 구 차까지 했습니다.
음, 아, 아, 음,
그렇게 많이는 안 했어도 구 차까지 했는데 그때에 제, 이 항암이 원래 그렇게 예상을 해, 하기도 했지만 아, 아, 항암이라는 게 주사로, 주사라는 항암이라는 게 이렇게 어렵구나 하는 걸 정말 느꼈어요. 얼마나 뼈로 전이까지 됐는데 에, 이제 이 항암을 이제 하니까 이제, 어, 머리 다 빠지고요. 딱 이야기한 대로 이십 일 만에 빠지다 싹, 싹 빠져버리고, 빠진 게 지금 나중에 또, 또 헛달만 이렇게 지금 템프 때문에 지금 일어났어요.
음, 어머, 세상에.
예, 나고,
다 나셨네.
<laughs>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또 항암 주사도 안 듣는데, 안 듣는데요.
<laughs> 다 나셨네. 예,
그래서 또 약으로 바꿨습니다.
어,
약으로 바꿔가지고 또 치료하고 있는 중에, 이제 두 번, 그 다시 약으로 바꿨을 때는 물론 다른 약이고 집에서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이었는데, 에, 이제 우리 장덕자 선교사님 목사님께서 예, 소개를 집사람하고 좀, 예, 절친해서 미국 가서 만나가지고 새벽 기도하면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음, 이 제품, 제품을 소개를 받고, 저는 그때 본격적으로 쓰지, 쓰지는 않고 있다가 뭐 장갑하고 몇 가지만 이렇게 쓰고 있다가 와서, 어, 회장님 강의를 들으니까 아, 이게 진짜 회사 제품이 아닌 것 같다라는 정도만 생각하고 그때, 에, 대리점 같은 그, 그 계약을 한 세트를 사고 했고요.
음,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집사람도 그래 하고 해서 저희는 뭐 온통 그냥 우리 장덕자 선교사님 하시듯이 온통 칭칭 감고 있다가 <laughs> 침대는 물론 옛날부터 이제 가-, 같이 쓰지 못하고, 예, 그렇게 있으면서 다 그걸 하고 있습니다.
아유,
하고 있는데 약 한 이제 제가 이게 템프 하-, 그 만난 지가 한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오 개월 됐고 사용한 지 이, 어, 지-, 전에 그 누굽니까? 그때 아 문점숙 저, 저 본부장님 이 차를 지하 주차장에서 차를 자기 차 타고 가라고 그래서 그래서 탔는데 그때 어, 여성분들 몇 분이서 대화하는 게 적어도 한, 한 삼 개월 십 일만, 십 원은 써야 그게 효과가 있는 거야 하는 그런 바, 말씀을 하는 걸 들었거든요.
음.
저도 뭐 적어도 뭐 그렇게 봐야 되겠 싶은데 저는 삼 개월 한 이십 일 됐는가 한 십오 일 됐는가 싶은 것 같아요.
음.
그랬는데 에, 그 칠백 얼마 정도 나왔던 피에스에이 수치가 음, 이제 혈액 검사를 통해서만 하거든요.
어.
근데 에, 주로 늘 나왔던 게 그 오랫동안 그리 한 피에스에이 수치가 이제 말기였기 때문에 말기 수술했는데도 그렇게 지-, 이제 퍼져가지고 말, 말기였는데 어, 오백 대였습니다.
예.
오백 대.
아.
계속 사백구십 얼마, 오백 얼마, 그 다음에 뭐 좀 내려가도 사백칠십 얼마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의사도 판단하기에 이게 안 듣는다.
어.
그래서 이걸 하자. 또 안 듣는다. 이걸 하자. 계속 그랬거든요.
아.
그런데 한 그래 이제, 어, 이걸 쓴 지, 어, 템포를 쓴 지 삼 개월 한 이십 일 만에, 어, 피에스에이 수치가 육십육으로 딱 떨어졌어요.
네. 어머, 세상에.
예,
기적이 일어났구나.
예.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참 예사로운 제품이 아니다 싶었고요.
아이고, 세상에.
그런가 하면은 이제 피에스에이 수치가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한 게 이제 그 의사가 아, 펫시티 있지 않습니까? 펫시티 검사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했, 했더니 딱 한 말씀이 그동안에는 아, 어깨가, 어깨하고 가슴하고의 에, 이렇게 암세포가 좀 있네요. 좀 있네요 하는 정도로 이야기를 해서 어, 그런가 보다 하고 회장님 그때 한번 상의를 드렸죠.
어.
드렸더니 패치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저는 패치 이렇게 다 해 있습니다.
어.
지, 저, 물론 허리가 아파서 이게 그, 저, 저, 저 허리 쪽에 하고 있고요. 앞에 이렇게 가슴 쪽에 이렇게 하고 있고 하고 있는데, 음, 그 펫시티 검사를 하더니 한 말씀이 의사가
없어졌다죠.
아니요.
<laughs>
대폭 줄었네요.
아.
어, 대폭 줄은 거. 어, 그래서 골반, 배, 뼈에 있던 그 이게 저, 저, 그 암이, 암세포가 대폭 줄었네요.
응. 어. 아, 응. 어.
얼마나 큰 뉴스입니까?
그죠?
그 어떤 때는 사람들 이야기 들어보면 제가 지금 시온의 동산 같은 데 가서 이야기 들어보면 수치에 연연하지 말아라 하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거든요. 중요한 건 암세포 아니겠습니까? 그 암세포가 이제 대폭 줄었다니 그동안에는 그렇게 의사가 이제 내가 근심 싫을까 봐서 염려할까 봐서 그랬나 봐요.
예, 예.
그 폐까지 있는 조금 약하게 얘기했거든요. 아, 좀 있네, 좀 있네요. 그랬는데 거기까지 다 진행이 됐어요. 그랬던 것이 템프업 만나가지고 폐, 골반, 뼈까지 싹 되니까 되고 나서 보니까 그때부터 얼굴이 아까 말씀하셨죠.
네. 어. 어.
세포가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얼굴에 혈색이.
예.
아유,
예.
너무너무.
예, 그래서 그때부터 뭐 늘 휠체어 타고 병원 한번 오고 해도 얼마나 힘듭니까?
맞아. 맞아요.
차라리 어, 뭐, 뭐, 미안한 이야기지만은 내가 밀고 다니는 거는 몰라도 부인이 나를 못 다니는 거 참, 참 볼 일이 아니거든요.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그 숫자까지 그렇게 의사 패시티 이후에 이야기해 준 그, 그 내용 대폭 줄었다 하는 그 이야기는 제가 어, 사우디에만 주로 있었기 때문에 한국 물정을 잘 모르고 또, 또 한별당 아무튼 이건 좀 알려야겠다.
음.
어, 알려야겠다. 그냥 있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문정석 그 님하고 저기 또 본부장님 이름 누구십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한번, 한번 체험담을 나와서 말씀하신 제가 말씀인데 보람, 예, 보람, 참 보람 있는, 어, 사업이다 하고 그 비싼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하시고 연연하지 말라고.
네.
그런데 정말 저도 그냥 뭐 전화를 일일이 구-, 어, 초등학교 부산 삼천포에 제 고향이 삼천포입니다. 예, 그래서 삼천포에 하고 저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 친구들이 부산에 진출해 있는데 양쪽으로 전화를 해서 뭐 알 수 있는 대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회복, 회복됐다 하는 소식만 알려도 좀 감사한 일인데, 아, 왜 그렇게 됐는가 하는 거를 제가 이제 그 전하면서 템프, 템프 플러스. 아마 숫자적으로 내만큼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린 것은 아직까지 기록을 안 해서 그렇지 모르는 사람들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세상에.
많이 알린 사람들 없을 겁니다, 회장님.
아.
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